안 돼. 물은 엎질르면 안 돼.
엄마의 예쁜 거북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엉망진창 되는 거야.
엄마, 거북이가 지치는 것
거북이한테 지진이 났어?
응.
그럼 바다로 돌아갈 수 없어?
엄마, 엄마, 거북이. 엄마, 거북이가, 거북이가 돈, 거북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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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후들가, 거, 거북이가, 거북이가 큰일 났다.
거북이가 큰일 났어.
네. 거북이, 거북이도 불, 불, 이렇게 부대찌개 놀이하고 있어.
아, 거북이 부서지게 놀이하고 있어?
응.
이도훈은 뭐해? 응. 대답은 하네. 이도훈. 이도훈. 아, 먹는 거 아니야? 음. 거북이가 다 번지네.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물감놀이를 누가 그렇게 해.
짜장에서 수영하는 느낌이랄까? 정말 최고야.
따당해요.
짜장 짜장해요.
따당 따당해요.
음, 짜장 짜장해요.
엄마 같이 먹자.
응.
엄마 같이 먹자.
알았어, 알았어. 먹자. 가자, 가자.
뭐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어머, 이 맛은 마치 짜장면 위에서 수영을 하는 느낌이랄까?
엄마 엄마 이렇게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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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야.
이렇게? 정말 맛있다. 짜장,
아빠 아빠 아빠
정말 맛있다.
짜장해.
아빠 먹어. 아, 엄마도 먹어.
정말 맛있다.
엄마 엄마 정말 맛있다.
음, 정말
음,
어 정말 맛있다.
맛있다. 음.
엄마 나도 먹어볼래.
그래, 그래, 먹어봐. <gasps> 돈아, 돈이 엄마 달걀 갖다 준 거야? 음, 고마워.
아빠 나도 먹어볼래.
음.
음, 고마워. 음, 정말 맛있다. 너네 요리 정말 잘하는구나?
아빠 나도 먹어볼래. 아빠 나도 먹어볼래.
응, 같이 먹자. 음,
음.
음,
아야, 있어. 기훈이 아야 했던 거 생각나?
음. 음.
어.
그러니까 여기 아팠잖아.
네.
엄마 찍자. 음, 이렇게 다쳤어. 형아가 아야했지, 도훈아. 봐봐, 이 형아 아야. 도훈이도 아야했어?
엄마,
아, 도훈이 여기 아팠어?
엄마, 아빠, 같이 먹어다.
많이 아팠어?
같이 따다 먹어요.
음.
사과에 짜장면을 찍어 먹는다.
아빠, 포크와 짜장면 먹어.
음.
짜장면 진짜 현란하게 먹는데?
아, 아빠, 짜장면 먹다.
음.
안.
아우.
짜장 놀랬다.
<laughs> 깜짝 놀랐어?
짜장 놀랬다.
깜짝 놀랐어.
네, 또 보자. 또 보자.
음.
아빠 같이 먹자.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
같이 먹자.
음. 어, 도훈이도 한 입 먹고.
짜장 놀랬다.
음, 옳지.
오, 연기 잘하네.
음.
짜장 놀랬다.
오, 정말 맛있어.
음.
음, 음, 먹어요.
니누가 잘 먹네.
민우가 짜장면 제일 맛있어요.
어이구, 잘 먹네. 후!
또
오케이, 구글. 한 번 더 틀어줘. 아이고, 신나.
엄마, 같이 춤을 추자.
그래? 송이! 뚜뚜빠, 뚜루바, 뚜루바, 뚜뚜빠, 뚜루바, 뚜루바, 뚜뚜빠.